안녕하세요. 타고 싶은 자동차 타자티비의 제니입니다.
김성훈!
여러분 타하!
네.
저희의 거의 뭐 베스트 딜러님들이죠.
네네네네.
네, 두 딜러님과 함께하게 되는데 딜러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뱅뱅사거리에 있는 효성벤츠 최수환 과장입니다.
네.
저는 비엠더블유 성수전시장의 송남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정말 기대가 되는데 오늘은 어떤 차를 리뷰를 하죠?
오늘은 저희 벤츠의 E 이오공 아방가르드라는 모델이고요.
네.
지난주에 했었을 때랑 비교를 한다 그러면 저희가 원래 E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모델이 나왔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저희가 좀 상황이 그렇지 못해서
네네. 네.
음흠.
아방가르드 모델로 갖고 왔고, 이제 뭐 옵션이라던가 그런 차이는 이제 추후에 천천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이오공 아방가르드랑 비교하려면 비엠더블유 차량은 어떤 차량이랑 비교를 해야 돼요?
오이공 아이 모델하고 비교를 하시면 가격대하고 옵션, 성능이 비슷합니다.
아, 네. 네, 그럼 오늘은 저희가 그 두 차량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부적인 옵션 사항도 당연히 오삼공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동급으로 비교했을 때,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비엠더블유 옵션이 원래도 좋아요. 근데 거기다가 차량까지도 등급이 조금 낮은 등급이니까 여러분 이제 이해한 상태에서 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차량 금액이
네, 아방가르드는 지금 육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럼 육천사백오십만 원이면 그때 비엠더블유가 얼마였죠? 오삼공 아이가?
칠천이백만 원.
음.
그러면 거의 천만 원인데 지금 거기에 상응할 만한 차의 금액대도 비슷한가요?
오이공 아이가 육천사백만 원대.
네. 육천사백만 원대.
음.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아방가르드 모델이라서 이오공 아방가르드 가장 엔트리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데, 뭐 사실 계기판에서 많은 부분들을 또 이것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문제 삼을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옵션의 차이가 분명히 있음을 인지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송 팀장님이 이 차를 타시고 과연 이 차를 소비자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도 이 차의 계약서도 쓰고 싶고 이제 그런 차종인지는 허심탄회 객관적으로
네. 네, 네. 네.
네.
좋은 건 좋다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요.
네네네.
네, 저희가 확실히 돌아갈 때는 이제 뭐 팀장님께서 주행을 하실 거니까
네네.
네.
네, 비교를 해주시고,
네.
네.
네, 과장님, 이 차의 좀 차량 설명을 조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번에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새롭게 나온 모델이고, 이번에 새롭게 바뀐 걸로는 기존에 이제 이 와이드 콕핏이라는 게 없었었거든요.
맞아요.
예.
예.
음.
아, 진짜 이 와이드 콕핏 하나만으로도 정말 이 럭셔리함이 배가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이게 큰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몇 인치예요? 저, 이, 네.
저희는 이제 십 점 이오 인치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음.
계기판 쪽도 있고 내비게이션도 있고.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기존에 터치가 안 됐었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 클래스는 다 터치가 가능합니다.
네. 음.
저희 계기판은 그 엔비디아라고 이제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에서 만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선명도나 해상도, 그 다음에 시인성이 비엠더블유보다 더 좋다고 느끼시는 게 맞으실 수도 있어요.
오삼공 아이 럭셔리가 휠이 몇 인치였죠?
십팔 인치요.
지금 이 차가 지금 아, 같은 인치수네.
저희도 십팔 인치. 네.
근데 이제 실키하게 나가는 느낌. 그때 왜 요 지점에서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아, 차가 진짜 나가는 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부드럽다고 했는데, 벤츠는 어떤 게 있냐면 약간 한 박자 더딘 듯한 느낌으로 나가죠.
부드럽다.
항상 악셀의 느낌이.
맞아요. 네.
비엠은 밟으면 그대로, 밟으면 그대로 바로 즉흥적으로 오지만 오삼공이 굉장히 부드러웠다.
바로.
절대 반대로 생각하면 E클래스는 악셀이 항상 차 있어요. 꽉. 그래서 미세하게 잡으면 차가 나가는 것보다 약간 더디게
음.
그렇죠.
나가요. 그러니까 사람이 급하지 않게 운전할 수 있게 약간 그런 세팅이 되어 있죠. 그리고 실내 방음력은 벤츠가 조금 더 고요한 느낌이 있지 않나.
아, 그래요?
느낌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외부 소음에 대한 차단력이 오삼공 좋았는데 벤츠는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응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 시트도 조절 스위치가 여기에 있다는 것도 예, 상당히
네.
아, 근데 확실히 그 눈에 보이도록 시트 조절되는 그 버튼이 저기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좋긴 하네요.
예.
저희 벤츠는 시트 조절, 그러니까 시트에 관련된 건 다 이 도어 쪽에 있어요. 도어 쪽에 있고, 물론 이제 등받이, 요추 받침대는 여기 시트 쪽에 있기는 한데, 이제 그에 반면 이제 비엠더블유는 조금 나눠져 있죠.
음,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그다음 시트 조절하는 게 좀 나눠져 있는데, 한 곳에 있어서 조절하시기에는 조금 더 익숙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뭐 차가 불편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나요? 팀장님 어떠세요? 송 팀장님 솔직히 어떠세요?
뒷좌석이요?
네.
제가 신장이 크잖아요.
네, 네.
일반적으로 뒷좌석에 사람이 착석을 할 때 엉덩이를 뒤로 완전히 빼고 꼿꼿이 앉진 않거든요.
네. 많죠, 맞아요.
살짝 끌어내려오게 되는데 시트 길이가 짧아요.
그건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엉덩이만 살짝 걸치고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런 이 외부 소음 조용하고 승차감 좋은 게 좀 반감되는 것 같아요. 시트 때문에.
아, 뒤에 시트가 오히려, 그러니까
음.
예.
비엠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확실히 뒷공간도 넓었고 시트도 굉장히 길었고 넓었어요. 시트가 또 컸어요. 이런 재질적인 느낌은 그냥 단점으로 할게요. 왜냐면 육천팔백이고 칠천팔백이고 오천팔백이고 이렇게 modular로 뭐 국내 판매 일 위 뭐, 뭐 몇, 몇만 대 막 이렇게 팔아내는데 이거 단가 때문에 이거 좋은 거 안 썼다는 거는 좀 핑계인 것 같아요. 저는 좋은 거 써도 됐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가죽 느낌이 나는 걸로 해도 됐잖아.
그쵸.
네, 우레탄 완전 두껍게 벤츠 E클래스인데 우레탄 이렇게 해갖고, 근데 비엠더블유는 그래도 가죽을
우레탄이죠.
stitching이라도 넣죠.
어, stitching도 넣었지만 가죽 느낌도 줬잖아요. 이 도어 부분도 이게 완전 위에가 우레탄인데, 네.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벤츠 앞에 들어가는 말이 메르세데스라는 말이잖아요. 그 말 뜻 뭔지 아세요 혹시?
네. 멀세데스?
과장님은 알, 아실 거고.
몰라요.
그게 스페인어예요. 스페인어로 우아함이라는 뜻이에요. 예, 브랜드 자체가 우아함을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 럭셔리를 추구하면서 최고의 차를 만드는 게 목표였었고, 비엠더블유는 달리는 성능, 엔진을 만들었었던 그 회사가 시초이다 보니까 달리는 위주의 차량이었었는데, 최근 들어서 어, 벤츠는 비엠더블유의 좀 스포티함을 따라가기 위해서 차량을 만들고 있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우아함이나 고급스러움, 럭셔리함을 따라하고자 같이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경쟁이지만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브랜드고, 지금 벤츠가 옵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 음흠. 어.
이전 세대, 구
맞아요.
어.
세대만 생각하시더라도 많이 좋아졌는데 그 이유는 아마 비엠더블유가 굉장히 대단한 역할을 했을 겁니다.
맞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어, 그, 그래도 벤츠를 사셨어요. 옵션이 없어도 벤츠를 사셨었는데 이제는 사셨는데 디자인 보고 이쁘고 우아하고 럭셔리에 사셨는데 옵션까지 좋으니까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완벽한 차량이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맞아요. 그렇게 각자의 길을 가면서도 서로를 벤치마킹하고 따라갈 것들은 꼭 따라가 주면서 서로 이제 각자의 포지션이 딱 설정이 됐음에도 적절히 섞여서 점점 더 완벽해져가는 그런 브랜드.
네.
과장님, 지금 이오공 아방가르드는 어떤 분이 좀 선호하세요?
벤츠 E클래스 하면은 금액대도 뭐 팔천만 원대, 구천만 원대, 일억대도 있지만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어느 정도 재력이 있으시거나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셨었는데, 이번에 이삼백이 이제 이이오공으로 바뀌면서 금액대도 육천만 원대로 내려왔고, 해서 젊으신 분들도 이제 많이 골라요.
음.
많이 선택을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비엠더블유를 보셨던 분들, 그리고 같이 벤츠 보셨던 분들, 그리고 또 다른 브랜드 보셨던 분들이 예전에는 벤츠 타신 분들이 재구매율이 높았다면 지금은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고 젊으신 분들도 이제 많아서 고객층이 조금 더 넓어졌어요. 스펙트럼이 좀 넓-, 넓어졌다는 면에서는 뭐 벤츠가 목표했던 거, 글로벌 벤츠에서도 기존에 사실 글로벌 벤츠에서 아쉬웠던 점은 고객층이, 그러니까 충성 고객은 많았는데 너무 고객층 자체가 약했었거든요.
음.
재구매율은 높았지만, 근데 그걸 조금 더 넓혔다는 의미에서 많이 성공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혹시 그 과장님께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실 부분들이 있나요?
네. 세 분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벤츠와 비엠더블유는 어떤 브랜드 혹은 어떤 차가 더 높다라고 하기보다는 둘 다 워낙 잘 만들고 완성도가 좋고 서로 브랜드가 추구하는 게 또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각자 같이 비교하셔서 나한테 맞는 거를 구입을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제가 물론 비엠더블유에 있었을 때는 비엠더블유에 대한 장점을 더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을 테고, 지금은 벤츠에 있으니까 벤츠의 더 장점을 많이 강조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분명히 양쪽 다 좋은 브랜드입니다. 좋은 브랜드고 어, 시, 실제로 운전을 해보시면은 아, 나는 어떤 스타일이구나라는 거를 그 본인 운전자 본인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걸로 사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
저희가 이제 첫 번째 톨게이트, 톨게이트 통과해서 이제 송 팀장님하고 바꿔서 운전하면서 저희 송 팀장님께서 해주시는 객관적인 이 벤츠의 평가, 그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엠더블유 <laughs> 딜러가 운전하는 벤츠.
네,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죠.
기대해 주십시오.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네.
네.
비엠더블유만 십 년 타본,
네. 나는 내 인생이 비엠더블유다.
네, 시작이, 시작부터 끝까지가 지금 비엠더블유인 지금 저는 비엠더블유 성수지점의 송남진 팀장.
네. 네. <laughs> 네, 도이치모터스의 이 임원까지 노리고 계신, 네, 저희 송 팀장님께서 네네, 지금 이제 벤츠를 한번 타보셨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비교 한번
네.
완전 그냥 몸이 비엠더블유에
들어가 보시죠.
그쵸.
완전히 녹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좀 차이점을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보다도 훨씬 잘하시죠, 사실. 네.
근데 확실히 엑셀 무게감은 있어요.
네, 맞아요. 벤츠가 꽉 차 있는 느낌.
네. 네, 무게감은 있습니다. 좀 세게 눌러야 돼요.
네.
원하는 만큼 달리려면 좀 세게 밟아야 되는 느낌은 있는데,
저 비엠더블유에 있었을 때는 손님들한테 말씀드릴 때 우리 비엠더블유는 조금만 밟아도 쭉쭉 나가니까 편안한 운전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많이 강조를 했다면, 지금 벤츠에서는 내가 조금 밟으면 차도 조금만 나가고 내가 많이 밟으면 많이 나가고 내가 밟은 만큼만 나갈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
음,
결국 이제 벤츠의 마지막은 안전하다는 걸로 상담 포커스가 조금 더 맞춰져요.
어,
비엠더블유는 달릴 때 재미있고 내가 원할 때 가고 원할 때 서고 그렇다라는 걸 강조했다면, 벤츠에서는 벤츠는 이제 그렇게 타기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게 컴포트하게 타는 차고 내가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그만큼만 밟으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좀 많이 드렸죠.
어, 음.
제가 지금 약간 놀란 게 핸들링이 비엠더블유 못지않아요.
음,
어.
예, 어, 핸들링이 이렇게 벤츠가 좋았었나? 예, 이제 시승할 때, 어, 핸들 민첩하지 않다고, 어, 벤츠를 좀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율주행으로 한번 가보시죠. 어차피 구간 단속이니까.
반자율 주행이 작동되면서 보여지는 디스플레이는 비엠더블유가 훨씬 낫습니다. 너무 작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차가 옆에 막 오는 것도 막 보이고 막 이런 것도 되고.
예, 작고 역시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 보니까 저도 그렇지만 지금 계속 계기판을 보면서 일, 이 초간 전방 주시를 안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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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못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차도 이제 익스클루시브나 이제 위로 올라가면 오삼공급으로 가면 에이치유디가 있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삼 분할로 나눠져 있나요? 지금 거는? 그 에이치유디가?
네. 네. 지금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벤츠 것도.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에이치디유는 진짜 말씀하신 대로 삼 분할 되어 있어서 그 삼 분할 안에서도 또 디스플레이에 대한 그 on/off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어떤 성 기능을 보여줄 건지를 사용자가 마음대로 편안하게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벤츠 전시장 가셔갖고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비엠더블유 것도 워낙 잘 만들었고 크게 크고 잘 나왔는데 벤츠 이번 새로 나온 것도 되게 잘 나왔거든요. 꼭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음.
비엠더블유하고 어, 벤츠하고 운전석에 탔을 때의 큰 디자인 포인트 차이는 비엠더블유는 모든 라인이 대부분 다 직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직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E클래스하고 공간 차이가 별로 없지만 오 시리즈가 훨씬 더 넓게 느껴지는 시각적인 효과가 그 직선을 잘 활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하면서 느껴지는 건 어, 생각보다 제가 외장에서, 외관에서 리뷰했을 때는 이 디스플레이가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어, 나름 되게 뭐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일단 계기판에 이 구현되는 이 색감이라든지 이 디자인이 되게 그, 음, 되게 미래 영화에서 보고 보는 그런 색감에 샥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저는 좀 받고 있어서 좋고, 역시나 실내 디스플레이나 인테리어는 너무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예, 너무 이쁘고, 그리고 내 자신이 확실히 고급스러워진 느낌은
음. 맞습니다. 네.
아,
어, 좀 좋은 차를 타고 있다.
예, 역시나 벤츠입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여성분들이 진짜 많이 선호해요.
음,
벤츠라는 하나의 브랜드도 그렇긴 하지만 디자인에서 남성적인 느낌보다는 저 또한 느끼기에 조금 더 이런 곡선형, 유선, 유선형이 많다는 거는 조금 어, 여성분들의 타겟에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네. 네, 맞,
송 팀장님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조금 더 여유 있게 앉으면 뒷사람이 되게 불편하긴 하겠다. 확실히 뒤가 좁다.
어,
왜냐면 지금 저는 최수환 과장님이 좀 많이 배려해 주셔갖고 앞으로 좀 가주셨는데, 그러니까 저는 최수환 과장님이 정상적으로 앉으셔도 저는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 않은데 송 팀장님 같은 분 뒤에 앉았을 때는 분명히 예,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자꾸 이제 벤츠가 이제 뭔가 또 하면은 비엠더블유 따라갈 거라고 자꾸 얘기들 하지만 비엠더블유가 또 뭔가를 만든 걸 벤츠가 따라가기 위해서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도 지금 무섭습니다. 진짜 성장세가 무섭고 배려가 진짜 엄청나요, 비엠더블유가.
음, 음,
그런 것들 벤츠도 좀 배워서 옵션도 좀 더 많이 넣어주고 같은 가격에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게 좀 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지금 저희가 한 반 정도 왔는데 송 팀장님이 좀 느끼시기에.
네. 거의 총평처럼 얘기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비엠 탔을 때보다 그런 안정적인 심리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좀 편안해지네요, 확실히.
음.
브랜드 따라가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저희가 그렇죠.
확실히 좀 차분한 느낌. 네.
아무래도 운동화 신었을 때랑 구두 신었을 때랑 걸음걸이나 행동이 달라지는 것처럼
어.
아, 그렇죠. 어.
예, 좀 뭔가 차가 바뀌고 브랜드가 바뀌니까 그 브랜드, 그 올해 백 년 이상 가지고 내려오는 그런 분위기들이, 브랜드 분위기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뭐 불편하지 않게 편하게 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두 딜러님이 이렇게 같이 나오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오신 이유도 내가 내 브랜드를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상대 브랜드를 제대로 알아야 네, 또 그렇게 판매를 할 수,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네.
근데 이렇게, 이렇게 두 딜러님이 나와 주심으로 인해서 실구매자들은 훨씬 더 이렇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객관성이 생긴 거죠. 최수환 과장님이 이제 저번 주에 탔던 비엠더블유랑 비교해서 총평을 한번 내려주시면 어떠세요?
두 브랜드가 갖고 있던 그들만의 이제 개성은 조금은 더 유해졌고 조금 더 서로가 같이 교집합이 많아졌다라는 게 좀 더 느끼고, 하지만 그래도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그 디엔에이가 있고 벤츠가 추구하는 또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아, 내가 어떤 브랜드, 어떤 차와 더 맞구나라는 걸 분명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그리고 벤츠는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벤츠만의 그 브랜드 가치가 분명히 가장 크게 작용을 하는
네.
음.
브랜드거든요.
맞습니다.
그건 절대 무시할 수 없고, 그 소위 브랜드 빨이라는 것도 인정을 해야 되기는 해요.
네, 맞아요.
판매하는 저희도 그렇고 경쟁사에 있는 다른 직원들 분들도 그러실 테고, 손님들 또한 그거를 알고 오기도 하니까 나는 그냥 벤츠만 봐. 벤츠에서 C 클래스를 볼지 E 클래스를 볼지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다른 브랜드랑 비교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사실 상대적으로 좀 적기는 하거든요.
음.
그만큼 브랜드 가치가 세고, 그 브랜드 가치가 세다는 거는 어, 어떤 차량의 기본적인 기본기가 탄탄하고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게 손님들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일단은 저, 제 생각에도 두 가지를 진짜 계속 용호상박, 용호상박 했지만 용호상박도 아니죠. 서로 진짜 송 팀장님 말대로 각자의 길을 잘 가고 있는 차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차는 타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음흠.
저희 타자티비가 아무리 객관적이라도 두 브랜드 중에 하나를 영상 속에서 체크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두 브랜드 중에 하나라도 꼭 타보셨으면 좋겠다.
맞아요. 네네. 음흠.
비엠더블유 타보려면 어디로 가셔야 되죠?
아, 성수전시장으로 오셔야 되고요.
네.
꼭 송남진 팀장을 찾아주시면 어, 비엠더블유의 매력을 아주 그냥 제대로
네. 네. 네.
아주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의 매력 어필을 그만하시고, 네.
네.
<laughs> 차량 어필 해주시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최수환 과장님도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 뱅뱅사거리에 있는 효성 벤츠 전시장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네.
저는 최수환입니다.
네.
네, 지금 두 딜러님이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저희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면은 그 밑에 댓글을 또 많이 달아주시면 또 두
네. 네.
네.
딜러님께서 또 답변을 달아주시니까 저희 타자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네.
저희 두 딜러님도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딜러가 타본 벤츠 여러분 보셨는데 타자티비 좋아요와 구독
네. 알람 설정.
꾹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타자티비의 제닛.
김성훈.
비엠더블유 성수전시장의 송남진 팀장이었습니다.
효성 벤츠의 최수환 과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타마!